네, 가요. 월장 목욕탕이에요.
おいらはフータってんだ。
내 이름은 푸타레스. 어? 귀요미 잘 부탁해. 재수없어. 네, 월장 목욕탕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어이, 최근에 들어온 직원인가? 대답을 해. 짜증나네. 역시 여자는 안 된다니까. 남자를 카운터에 세워라. 싹 없는. 아, 진짜 싫다. 야, 더 뜨겁게 올려버릴까? 어, 야, 뭔가 제 문신 있을 것 같거든요? 어? 생각보다 깨끗하네요. 지금 이 녀석이 내 엉덩이를 만졌어! 야, 너 나가. 아, 얘 게이였어? 아, 그래서 남자를 세워두라고 한 거구나. 야,
음.
조금 정도 괜찮잖아. 그것도 싫어하는 것 같진 않았다고. 멋, 멋진 남자요? 저기요, 푸타. 아, 그래, 뭐 취향 존중합니다. 근데 나가주세요. 짜증나니까. 이 몸 오늘은 돌아가겠어. 진짜 어지럽다 너도. 난 양아치인 줄 알았어요.